그랬어요.
위닉스의 이름으로 새롭게 출시된 프리미엄 가습기.
그쵸.
이 가습기가 프리미엄자 붙은 거 생소하지 않아요?
왜냐면 위닉스가 어떤 기업입니까?
네.
워낙에 생활가전 잘 만드는 기업이기 때문에 가습기나 매년 매년 사잖아요. 이런 고객님들 혹시 계세요? 그러면 그 찝찝함 다 내려놓으시고 이걸로 갈아타시면 진짜 너무 효과 받으실 거예요.
사실 가습기가 우리가 건조해지는 가을, 겨울, 봄 완전 생활 필수품이거든요. 이 건강가전에 있어서 최일선에 있는, 솔직히 저 같은 이제 비염이 좀 심하고 또 약간 천식도 좀 있거든요.
당연하죠. 완전 직결돼요, 진짜.
그런 분들에게 이제 가습기가 없는 삶이라는 거, 이거는 진짜 재앙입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딸아이랑 이제 같이 쓰니까 아이 키우시면 무조건 이제 사셔야 되는데, 그래서 참 이렇게 이런 거 저런 거 따지면 고민이 참 많이 되는 게 가습기예요.
네, 네, 네.
신생아 제일 처음에 태어나면 출산 이제 용품들을 사잖아요.
가습기 필수지.
가습기 전에 온습도계를 사요.
온습도계.
온습도계.
아,
그래서 아이 방에는 무조건 놔둬요. 그래서 온도랑 습도를 무조건 이게 맞춰서 너무 올라가도 안 되고 너무 낮아도 안 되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 적정 습도는 보통 55% 정도라고 얘기하거든요.
그쵸?
근데 그거를 기존에 우리가 저가형 가습기에서는 어땠냐 이거죠. 그 다음에 또 저희 어머니는요, 야, 그 너무 춥지 않냐?
차가운 수증기.
보통 이제 초음파 가습기가 습기가 완전 뿜어 나오기 때문에 좋아하시는데, 요게 찬 습기여가지고 겨울철에
기껏 난방으로 내가 온도 올려놨는데 공기가 서늘하고 차면 막 코끼리 쉬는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실제로 시려요.
네.
실제로 시려서 그거 싫다고 하셔가지고 안 트는 분도 있단 말이에요.
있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 이 청소를 전문가들은 하루에 한 번 정도는 해야 된다고 하는데, 청소를 내가 했다 하더라도 내부를 그 물에서 혹시라도 번식을 하지 않았을까?
너무 중요하죠. 그럴 수 있. 그만큼 가습기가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세탁기는 뭐 사면 돼. 냉장고는 뭐 사면 돼. 그리고 가습기는 그냥 조건 없이 이거 사면 돼. 이런 공식 거의 없었던 사실은 카테고리였어요.
없었지.
그래서 이게 좋아.
네.
나는 저게 좋아. 막 중구난방식이었는데 이제 이걸로 위닉스로 대동단결 가능.
네.
이 디자인을 처음에 사실 보자마자 와, 이거는 신상 느낌 너무 요즘 스타일이다 해서 너무 예쁘다고 칭찬을 많이 했거든요. 색상이 사실 화이트가 있는 게 아니고 저 그것도 너무 좋았어요.
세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세 가지 컬러가.
네.
지금 저희가 갖고 나온 거는 이제 화이트 컬러고요. 그 다음에 베이지 컬러가 있고요.
베이지.
그 다음에 조금 더 진한 베이지 컬러가 있습니다.
그게 비엔나 베이지라고 이름을 붙였더라고요.
네.
다들 막 난리가 나요. 미팅 회의를 하는데 비엔나 베이지 도대체 뭐예요? <laughs> 뭐예요? 비엔나가 어디서 왔냐면 그 비엔나 소세지 아시죠? 탱글탱글한 그 약간 그 핑크빛을 머금고 있는.
비엔나 소세지 하면은 좀 그러니까 이제 오스트리아 빈, 비엔나 커피, 그 비엔나예요.
<laughs> 거기가 비엔나, 그 비엔나인가요?
약간 제가 조금 더 이제 위닉스의 아들로서 하나 더 첨가를 하자면 오스트리아 빈.
아하. 위닉스 대표님 아들이세요?
그래서 세 가지 컬러가 있다 보니까 아마 이제 집의 인테리어도 생각을 해서 또는 선물할 때도 선택지가 있다 보니까 좀 더 감각 있는 그런 인테리어성까지 챙겨볼 수가 있겠고요.
요즘 감성. 저는 각지지 않아서 그것도 좋았어요.
아, 그치.
그러니까 왜냐면은 이게 어딘가 올려놓게 되잖아요, 보통.
네모냈잖아.
이쪽 지금 분무가 되는 토출 쪽은 슬림하고 이쪽 물통을 넓게 만들어서 제가 실제로 집에다가 놔보니까 자리를 많이 안 차서 앞으로 이만큼 튀어나가서 그게 너무 좋았어요.
네. 가습기는 깨끗이 닦기만 하면 된다? 이제는 그걸로는 우리가 안심하기 어려워요. 솔직히 매일 닦는다 하더라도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물에서 혹시라도 뭔가 걱정되는 게 있으면 어떡하겠나. 그리고 우리가 매일 닦으라고 하지만 하루를 넘겨서 그냥 쓰는 경우 있죠.
있죠. 2, 3일은 저는 그냥 쓰는 것 같은데.
2, 3일 정도 쓰면은 솔직히 우리가 수돗물을 넣어서 많이들 쓰시지만은 정수된 물로 쓰게 되면 세균이 급격하게 번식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깨끗하게 닦는 안심 소재로 만든 내부 구조도 중요하지만 그 안에 들어가는 물 자체를 이렇게 분사되기 전에 한 번 더 확실하게 처리를 해주는 게 중요하다.
뭔데요, 뭔데요? 그래서 뭔데요?
이거예요.
오!
자, 전원 버튼 바로 위에 UV 플러스라고 돼 있죠.
네.
이게 왜 전원 버튼 위에 있는 줄 아세요?
왜요?
키면 자동으로 자외선 살균 램프가 작동하도록. 이거는 무조건 분사될 때 최종 단계에서 한번 자외선 램프를 거치고 나와야 된다.
여기 안에 물이 들어가 버리면 이 분사될 때까지 얘 UV 램프를 무조건 거친다는 거예요.
예.
이거 살균 테스트 다 받았죠.
무조건. 살균 테스트 받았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UV 살균을 어디서 잘 많이 보냐면 엄마들은 젖병 소독기 거기 위에서 조사되고 있잖아요.
예. 음식점. 예.
본가에 엘모 가전 브랜드 청소기 안 해도요. 거기 먼지통 옆에 거기 UV 램프 있다고요.
그런 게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그만큼 이제 UV LED라는 게 상당히 간편한 장치지만 확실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살균에 특화돼 있죠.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가습기에 왜 이런 기능이 이제야 들어왔나. 이것만 해도 이건 사야 돼. 근데 하나 더 있어요. 가습량이 너무 많아도 우리 습도가 높아지면 또 안 좋잖아요.
안 좋죠. 균이 오히려 더 번식하기 좋을 수 있다고요.
그렇다 보면 건조해도 또 균이 또 번식하기 또 쉽고, 딱 그 적정 수준은 55%입니다.
당연하죠, 당연하죠.
55%가 집먼지 진드기가 번식하는 것도 막을 수가 있고, 우리 호흡기에도 촉촉함을 유지하면서 불쾌감을 느끼지 않는 선에서 생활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기존의 가습기는 어땠어요?
내 감으로.
감으로.
내가 조금 건조한 것 같은데 그럼 감으로 올렸다가 조금 너무 축축한 여기 막 물이 흥건해 그럼 또 내렸다가 밤에 잘 때 또 내렸다가 이런 식으로 조절하셨다면 이젠 감에 의존하실 필요가 없고 습도계 자체를 탑재하고 있어요.
꿉꿉한 것 같아. 예.
그래서 그냥 얘 기계를 믿으시는 거예요. 오토에다가 맞춰놓기만 하시면 알아서 습도량을 조절하면서.
여기. 네. 일반적인 약중강 모드는 있습니다만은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A 모드가 있어요.
그쵸?
이게 이제 지금 우리 요 실내 공간에 지금 만약에 습도가 낮다, 올려야 된다.
오토? 오토.
그러면 이제 강으로 같이 갑니다.
알아서.
그다음에 이제 습도가 좀 더 올라와서 적정 수준이 됐다. 그럼 좀 줄여야 되겠다 하면 요게 중으로 떨어집니다. 그러다가 이제 많이 촉촉해졌다, 55% 도달했다 그러면 이제 약으로 됩니다. 얘가 맞춰서 작동한다는 거예요.
습도 센서가 있으니까요.
이거 당연시 돼야 되는 기능인데 여태까지 있는 거 써보셨습니까?
이 가습량이 지금 분무되는 모습이 보이시잖아요.
어휴.
되게 높이 멀리 가요.
예. 보통 우리가 그 스며 나오는 가습기들도 많이 있어요. 힘없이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어떤 것들은 협탁을 따로 사서 올리는 사람도 있어.
여기에 축축해요. 여기 완전. 물바다가 된 경우.
침대 머리맡에다 두게 되는데 거기가 떨어서 얼굴이 막 축축해지고 막 침구가 젖어. 근데 얘는 어떻게 해요? 지금 쏴주잖아요. 쳐 올려주잖아요.
그리고 지금 이쪽도 다 돌릴 수가 있어요. 내가 분사되는 방향을 네, 기역자로 할 수도 있고 내가 원하는 방향 360도 돌려가면서.
양갈래로. 그렇죠. 이렇게 하면은 더 뭉치지 않고 퍼지잖아.
이거는 진짜로 써보신 분들은 차이를 분명히 아실 거예요.
연기 같잖아. 연기 봐요. 얼마?
그리고 여기 축축한 거 일도 없어요.
근데 여기서 비밀이 하나 더 있어요. 얘는 왜 이렇게 곱고 더 멀리 날아간 줄 아세요? 온습이라는 버튼이 따로 있습니다. 이 온습을 눌러주게 되면
내가 아는 그 온, 우리가 아는 그 온?
온, 따뜻한 온.
CJ 온 스타일의 온 아닌가요?
CJ 온습, 나 모르겠어, 난.
정석의 온 아닌가?
<laughs> 온습은 보통 우리가 가열식 가습기, 물을 끓여서 부글부글 끓여가지고 하는 그 가습기에서만 온습이 가능했는데, 네.
그쵸. 그걸 이제 보통은 이제 많은 분들이 주전자 그냥 올려놓고
그치, 끓여가지고. 이거는 초음파 가습기인데도 불구하고 온습이 있다는 건 여기에 물이 거치는 그 단자에 하나가 따뜻하게 가열을 해줘요.
딱 50도씨 정도.
50도씨.
50도씨 정도 내외의 온도로 딱 적당하게.
어머머, 어머, 어머, 어머. 뜨겁지 않아.
그래서 왜 겨울철에 보일러 기껏 돌렸는데 제가 그랬어요. 제가 이제 코랑 목이 이제 말하는 직업이니까 밤에 무조건 켜두는데 추워. 그래서 막 이거 낮춰. 그럼 또 막 건조해.
그치. 온습으로 나오지만 절대 뜨겁지 않다라는 거. 제가 지금 온습을 했는데 뜨거웠으면 이렇게 안 해요. 예?
지금 여기를 거쳐서 이게 퍼지면 선배님 지금 얼굴에 있던, 예? 같이 퍼질 거 아니에요.
저는 얀센 나오. 기능은 기능대로 프리미엄인데 관리까지 프리미엄 관리.
이거 이 뚜껑이에요, 뚜껑. 이렇게 딱 원형의 뚜껑이 있어서 요거 딱 벗겨내시고 요 안에 짜자잔 짜짜짜짜짜짜잔.
오, 스텝. 와. 아니, 이 통 크기 보면은 우리 그 베스킨라빈스 그 아이스크림 푸는 통 있잖아요. 스테인리스 통.
와, 오, 사이즈 만족스럽고, 그다음 저는 이 두께에 감탄.
제가 얼굴 가려지죠.
보통 이 정도의 두께면은 이 스텐의 양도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4리터. 아유, 그럼 많이 되죠.
그런데 우리가 너무나 사랑하는 포스코 삼성수 스텐.
아, 프리미엄 스테인레스.
여기다가 뭐 끓여 먹어야 되나 싶을 정도의 두께와 재질 완전 프리미엄급을 자랑하고, 여기다가 딱 이제 물 언제든지 이제 채워 넣으시면 되는데, 요거 이제 분리되죠.
명품 스테인레스.
그래서 아래쪽에 요거 보시죠.
네.
요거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것도 이렇게 분리 다.
네. 네.
이것도 다 분리하시면 됩니다.
분리. 자, 그 다음에 안에 하나가 또 이 열에 강한 게 바로 요겁니다. 이제 요 구석을 보게 되면은 안에가 이제 여러 가지 손에 들어가기나 이럴 때 좀 어렵잖아요. 요거 자체가 일반적인 플라스틱이 아니라 여기 보시면 BPA free라고 돼 있어요. 우리 옛날에 그 비스폴이라고 하는 그 락앤락의 그 프리미엄 용기 있잖아요.
그쵸. 맞아요.
막 끓여도 되고, 예, 굉장히 스크래치도 강하고, 그 다음에 비스페놀 A라 그래서 그 환경 호르몬이 검출되지 않은 안심 소재라는 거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요 부속까지도 같이 끓여도 됩니다.
그래서 이거 복잡한데 어떻게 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냥 열탕소독, 열탕소독.
뜨거운 물 그냥.
그냥 팔팔 끓이면 그냥 들이붓는 걸로 이렇게 담그거나, 예.
붓거나 담그거나.
그리고 저는 식기세척기 쓰잖아요.
네.
거기다 그냥 통째로 넣어.
그치.
매일 저녁에 그날 먹은 것들 싹 애기 식판이랑 같이 다 꺼내 얘도 딱 분리해가지고 넣어놓고 깨끗하게 끝나면 바로 쓰면 돼요.
아, 참, 애매했었죠. 어떤 가습기를 사야 되는지 굉장히 어려운 상황 속에서 저희 최강가전샵을 보면서, 아!
그래.
확실하게 찜했다.
네. 주부 입장에서 진짜 꼼꼼히 살펴봐도 이게 고민이 되는 부분이 그런 거예요. 어떤 건 가격이 싼데 이 기능이 없어, 저 기능이 없어. 어떤 건 저 기능이 있으면 너무 비싸. 근데 그 고민을 그냥 얘가 한 번에 해결해주는 그런 느낌이라서 위닉스 가습기 두시면 그냥 만족하시고 온 가족 건강하게 가을, 겨울 이 건조한 계절 잘 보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이 올바른 가습기 위닉스 소개하면서 아마 대박 터지지 않을까.
열심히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최강가전샵 저희 홈쇼핑 생방송에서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또 유튜브에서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안녕!
저희는 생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안녕!